네, 안녕하세요. 내가 직접 매입해서 내가 직접 판매하고 있는 차프리의 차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QM5입니다. 디젤 SUV 모델이고요. 2008년식이고 20만 킬로 주행한 약간 밝은 쥐색을 띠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QM5 같은 경우에는 르노 삼성에서 최초로 출시한 SUV고요. 그 다음에 일본 자동차 브랜드인 닛산에서 플랫폼을 공유받아갖고 만든 좀 좋은 차라고 합니다. 일단은 중형 SUV이기 때문에 실내 공간도 넓고요. 그 다음에 디젤 특유의 엔진, 아주 힘 좋은 그런 것 느끼실 수 있는 튼튼하고 내구성 좋은 차량이니만큼 쭉 살펴보시면 아, 훌륭한 가성비구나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외관부터 한번 쭉 살펴보실까요? 보시겠습니다. 자, 범퍼 같은 경우에도 앞 모양도 세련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식이 2008년식인 거에 비해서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도 스크래치가 거의 없고요. 이런 부분을 쭉 보셔도 생활의 흔적, 세월의 흔적을 제외하고서는 크게 나무랄 건 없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휠 관리가 정말 잘 돼 있네요. SUV 모델인 것만큼 트렁크 공간이 좋습니다. 특히 얘는 이렇게 상단과 하단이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짐을 실으실 때 더 훨씬 편하게 실으실 수가 있습니다. 넓은 적재 공간이 보이죠? 자, 그리고 뒤쪽을 보시면 크게 문제될 건 없는데요. 여기 쿼터 쪽에 약간의 사고 때문에 이제 판금 처리해서 울퉁불퉁한 면이 보이긴 하는데 솔직히 어두운 데서 보면 잘 보이진 않아요. 하지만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넘어갑니다. 그 외에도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사이드 미러부터 해갖고 요 외관 상태가 생각보다는 매우 흡족하게 보입니다. 자, 내구성 튼튼하고 가성비 좋은 QM5, 이번엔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그 QM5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일단 처음 눈에 띄는 건 내비게이션 화면이 너무 좋네요. <laughs> 너무 깔끔한 화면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동 접이 사이드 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2008년식 모델 치고는 좋죠. 요거 지금도 없는 모델도 많이 있는데, 그리고 저희가 마찬가지로 매번 말씀드리지만 창문이라든가 열선 시트 이런 버튼들은 다 확인해 보고 있으니 너무 걱정 마시고요. 핸들에 생활적인 기스가 조금 있네요. 요거는 커버 씌우셔갖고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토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어요. 지금도 찬바람 매우 매우 잘 나옵니다. 이제 곧 있으면 여름 다가오는데 아주 좋은 에어컨 빵빵하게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라디오 버튼이 있는데요.
지금은 CD가 들어가 있네요. 음질 좋습니다. 그리고 라디오도 잘 나오네요.
이신영 씨가 또
크게 문제 없는 거 확인했고요. 내비게이션이 있다 한다면 후방 카메라가 있겠죠. 후방 카메라 화질도 매우 좋네요. 여기 화면으로 표시가 잘 안 나서 그런데 직접 보시면 매우 좋은 화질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QM5의 가장 큰 특징은 썬루프죠. 이 중형 SUV의 썬루프는 파노라마 썬루프로서 매우 좋은 넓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주 시원합니다. 그리고 움직이는 것도 아주 스무스하게 잘 움직이네요. 자, 크게 문제 없는 거 확인했고요. 간단하게 주행 한번 해보고 금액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휴대폰 핸들 한번 움직였을 때도 크게 문제 없고요. 가속도 잘 됩니다. 브레이크도 아주 잘 서죠. 저희가 다 매입을 하면 주행하고 오기 때문에 주행 성능은 크게 문제 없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요 가성비 좋은 QM5는 도대체 얼마일까요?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주행과는 무관하지만 뒤쪽 사고가 조금 있습니다. 성능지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자, 요 가성비 좋은 차가 260만원입니다. 매우 좋은 금액이기 때문에 조금만 알아보신 다음에 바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실매물 있는 거 보여드릴 수 있고요. 계약금을 조금만 걸어 주신다 한다면 직접 저희가 차를 가지고 가서 보여드릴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 문의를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 이만큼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